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찬또와 함께 새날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 편의점 벌써 대박 조짐. 열다섯 시간 만에 조회수 이십이만만 뷰 돌파 이찬원 인기, 미스터트롯 출신 임영웅과 김호중 넘어설 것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가수 이찬원의 신곡 편의점이 발표됐다. 이찬원은 이십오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편의점을 공개했다. 편의점은 경쾌한 리듬과 이찬원 특유의 구성진 목소리가 어우러진 트롯 장르곡이다. 삼각김밥 라면 하나 퇴근길이 고 되구나 등 평범한 일상을 담은 노랫말로 현대인의 인생사를 표현했다. 이찬원이 새로운 곡을 선보이는 건 지난해 오월 가창에 참여한 드라마 꼰대 인턴 오에스티 시절 이 년 발매 이후 약 일 년 삼 개월 만이다. 이날 공개한 뮤직비디오는 조회수 이만 육천팔백여 회를 넘어섰다. 팬들은 리듬 경쾌, 가사 쏙쏙, 현대인들의 인생 이야기 너무 좋아요. 국민송 같아 대박 나겠어요. 가사도 좋고 찬원님 너무 잘 어울리 곡 축하드리고 대박 나자. 신곡 편의점 계속 듣고 또 듣고 우리 동네 편의점 가서 삼각김밥라면 사다 먹으면서 노래 듣고 있답니다. 이찬원님 최고, 대박나세요 등 호평을 쏟아내고 있다. 이찬원은 이십육일 오후 일곱 시 미스터 트롯 공식 브이라이브 채널을 통해 신곡 발표 기념 방송을 진행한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편의점이 대박을 터뜨릴 수 있을까? 가수 이찬원이 편의점 알바생에서 토크쇼 엠씨로 변신해 눈길을 끈다. 최근 이찬원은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새 디지털 싱글 편의점 두 번째 오피셜 포토 두 장을 게재했다. 이찬원은 전날 공개된 첫 번째 오피셜 포토에서 풋풋한 편의점 아르바이트 점원의 콘셉트를 선보였다. 이번에는 깔끔한 정장 차림으로 방송국 스튜디오에 등장해 시선을 집중시켰다. 세련된 수트핏을 소화한 그는 여유로운 포즈를 선보이며 훈훈함을 자아냈다. 편의점은 경쾌한 리듬과 브라스, 군더더기 없는 백그라운드 보컬로 정통 트로트만이 표현할 수 있는 매력을 담았다. 또 우리네 인생사를 유쾌하고 직설적으로 보여주는 해학의 미를 강조한다. 편의점은 이십오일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됐다. 누리꾼들은 미스터트롯 출신인데 임영웅, 김호중에게 밀리는 느낌 대형 히트곡 하나만 나오면 임영웅, 김호중 인기 넘어선다 노래 들어보니 너무 좋다 등 반응을 보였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